예, 오늘은 예레미야애가 3장 19절부터 39절 말씀, 예, 화요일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장씩 하루씩 밀리긴 했는데, 예, 그래도 이 본문이 중요하니까 한 줄씩 밀리더라도 오늘 화요일 본문 먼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21일 본문, 22일 본문인가? 22일 본문이네요. 저 숫자를 제가 못 고쳤네요. 22일 본문 화요일 본문입니다. 유일한 소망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9절부터 한번 우리 묵상해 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이제 나타났던 이 시인은 지금 이제 이 모든 것들의 심판의 원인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으며 그것으로 말미암아 깊은 이제 절망을 하죠. 그리고 그 가운데 자신의 그 심판이 단순히 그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 성을 그 둘러싸고 있는 바벨론의 군대가 쏘는 화살들 너머에 하나님이 내 심장을 향을 과녁 삼아서 내 마음에다 쏘고 있는 그 불화살들을 그가 맞고 그 가운데 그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대부분 이제 힘들고 어려울 때 그리고 다양한 상황 가운데에서 다 자신밖에 모르죠. 그리고 자신의 고통에만 또 집중하기 마련이고요. 근데 그 가운데 지금 오늘 시인에게 있어서 이 3장에서 놀라운 은혜는 뭐냐면은 그 자신의 고통에만 집중하던 시인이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시각을 갖게 되기 시작합니다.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그쵸. 하나님이 우리의 적이 되신다면 우리는 참 절망스러울 거예요. 그쵸? 세상에 그 누구를 적을 삼아도 그 가운데서 다 사실 그 유한하지만 하나님이 적이 되는 인생을 살면 안 되겠죠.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공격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신다라는 그 깊은 절망이 그 자체가 그 고통 가운데에서 그가 깊은 절망에 빠져있던 이 남성은 그 가운데 다시금 그것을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은 또 똑같은 이유인데 그게 뭐냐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서서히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조금 더 이제 간명하게 얘기하면 이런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시는, 우리가 막 기도를 하잖아요. 하나님 너무 고통스러워요, 너무 괴로워요 하고 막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그 현실을 모르시지 않는다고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그 현실을, 내가 그 현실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보세요.
자, 다시요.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현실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 어떤 것을 보신다고요?
음.
우리가 처한 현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보시는 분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해석을 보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상황도 아시죠. 상황도 다 아시지만 하나님, 자, 지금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지금 이 3장 내내 지나가면서 보면요. 상황이 변할 거야, 안 변할 거예요? 상황은 안 변하는데 놀랍게도 그 깊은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신 인애를 통해 인하 가운데서 이 시인은 지금 자신의 사유가 변하기 시작을 하는데 바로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공격한다 이렇게 공격하는 그 공격의 고통 가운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다가 그 너머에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서서히 깨달으면서 내 고통에 집중하던 사람이 그것이 하나님이라는 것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래서 뭡니까? 내 삶의 현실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 현실을 바라보는 해석이 변화되면서 그것을 통해서 그는 믿음이 생겨나가기 시작합니다. 한번 뒤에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오히려 소망이 된 이유는 22절 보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자, 여기가 참 중요하죠. 그래요. 지금 그가 여태까지 부르짖고 고통스러웠던 이유가 뭡니까? 내가 있던 것을 다 빼앗겼고 지금 나보다 더 악한 존재들이 나를 공격하는 것 같고 그들의 무자비함 가운데에서 세상에 이 고통을 아무도 위로해 줄 사람이 없어서 누가 나를 이걸 위로해 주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런 걸 예를 들었죠. 뭔가 가까운 사람의 죽음 뭐 이런 것을 경험하면 우리를 위로할 자가 없잖아요. 사실은요. 그것을요. 누가 대체해서. 근데 그 가운데 그러니까 와, 이 고통을 나만 겪네. 쟤도 엄마가 있는데 쟤도 누가 있는데 왜 나만 이런 고통을 겪어야 되지? 라고 하는 그 자신의 고통에서만 그 깊이 빠져서 고난, 이게 나만 겪는 고난이라고 막 억울해하고 고통받던 그 사람이 이제는 그것을 허용하시고 그것을 보내신 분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그 때문에 더 고통스럽다가 갑자기 그것에 대해서 이제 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시작하면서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 너머에 더 깊이 깨닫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 죄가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기 시작하면서 지금 내가 당하는 상황이 사실은 많이 감경된 거라는 것을 깨달아요.
음.
자, 이 지점이 되게 어렵다고요. 인간은 이거 깨닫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여러분, 혹시 자녀들 그 어렸을 때 체벌하실 때 이런 자녀 보신 적 있으세요? 맞으면서 엄마, 제가 잘못한 건 제 이거보다 더 많습니다. 저 이거보다 더 많이 혼나야 합니다. 저 이거보다 더 많이 맞아야 합니다. 제 죄가보다 너무나 적습니다. 어머니의 자비가 너무나 큽니다. 이런 자녀 보신 적 있으세요? 없죠? 다 뭐라고 해요? 지가 잘못했어도 다 하나같이 왜 때려? 뭔데? 막 하면서 쟤도 그랬단 말이야. 이게 인간의 기본 심성이잖아요. 그쵸? 근데 놀랍게도 지금 이 시는 뭐예요? 하나님한테 맞으면서요. 그 가운데 내 죄가 얼마나 큰지를 마음속에서 깨달아가면서요. 내 죄보다는 적은데요. 이 징벌이요. 라는 걸 깨닫는다는 거예요.
내가 진멸되지 않았네. 내가 그렇게 깊은 죄를 지었던 건데, 그렇게 긴 시간 하나님을 그 가운데서 버리고 살았는데 내가 진멸되지 않았구나 라고 하면서 내 죄보다는 이 징벌이 적다는 걸 깨닫습니다. 나는 그래서 사실, 그래서 시인들이나 또는 하나님께서 너희는 먼지야, 너희는 또는 지렁이 같은 야곱아 이렇게 부르는 게요, 단순한 부름이 아니라니까요, 진짜로요. 이게 자신이 깨달아요. 와, 내가 지렁이보다 나은 게 뭔가. 지렁이는 여러분, 사람들이 징그러워 보여 해도 땅도 유익하게 하죠. 인간은 온갖 걸 다 하고 다니는 거 봐도 생각하면 내내 이산화탄소만 뿜고 먹고 싸는 거 똥밖에 없고 사람들의 마음을 괴롭게만 하고, 사실은 죄인은요, 세상에 지렁이보다도 더 악한 존재가 사람이에요, 사실은요. 그렇죠? 근데 그것처럼 내가 정말 진멸돼야 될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데, 하나님이 이 상황 가운데서 지금 이렇게 호통치고 때리는 가운데서도 우리를 진멸시키지 아니하시는 것을 보면서 내 죄보다 적구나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개를 못 넘어갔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가인이에요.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창세기 4장 22절인가 정확히 확실히 절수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창세기에서도 보면 그런 얘기가 등장하죠. 하나님께서 가인을 벌하세요. 네가 동생을 죽여서 네 피가 지금 땅에서 부르짖는다 막 얘기하시니까 그 가운데서 가인이 그 죄를 깨달으면서 원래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아, 내가 너무 큰 죄를 졌습니다. 너는 평생 유리하게 될 거야. 네, 얼마든 감당하겠습니다. 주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그 가운데서 평생토록 다시는 행복하지 않고 내가 정말 이 죄를 감당해 나아가며 동생의 삶까지도 내가 더 성실하게 살겠습니다. 어떤 이렇게 그 자신의 죄에 대해 깨닫는 게 아니라 뭐라고 표현을 해요? 내 죄벌이 지기가 무거우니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제가 보기에는 그 가인이 진 죄의 1%도 심판하지 않으셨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요. 가인의 죄에 비하면요. 가인의 그 완악함과 간악함, 그렇죠? 동생을 밭으로 꼬셔가지고 그를 찍어 죽인 다음에 하나님이 심지어 심판, 막 처음에 하나님이 모르는 것도 아닌데 또 기회를 주시려고 물어보잖아요. 어디 있냐? 내가 지키는 자니까. 끊임없이 오래 참으면서 물어봐도. 근데 그 작은 벌조차도 뭐라고 얘기해요? 내 죄벌이 지기가 무거우니이다. 자, 여러분, 인생은 여기서 두 갈래 길이 벌어져요. 아무리 자기가 죄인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요, 자기의 죄가 작아 보이는 사람은요, 평생토록 내 죄벌이 지기가 무겁다라고 하며 환경을 탓하고 하나님을 탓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저도 참, 오늘 이 설명 좀 시간 걸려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지점이 저도 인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죄를 큰 죄, 사람이 생각하기에 큰 죄를 지은 사람과 사람이 생각하기에 작은 죄를 지은 사람이 있다고 쳐볼게요. 자, 내가 생각하기에 작은 죄를 지어서 그 가운데서 내 죄벌이 너무 큽니다. 사람들 다 이 정도는 죄 짓지 않습니까? 라는 사람이요, 진짜 불쌍한 사람이고요. 생각보다, 야, 저런 죄 지은 사람은 누가 용서, 저거는 용서를 하면 안 되는 죄야. 저거 아주 나쁜 죄야. 라고 확실한 어떤 죄를 진 다음에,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경험하고 그 가운데, 아, 내 죄벌이 내가 내 죄보다 하나님의 진노가 적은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에게 돌이킨 사람이 있다고 쳐보자고요. 그럼 이게 뭐가 억울한지 지금 제가 말하려고 하는 게 뭔지 아시겠죠? 죄도 누가 더 큰 죄를 졌냐, 우리는 그걸 따지기 좋아하지만 결국은 그 죄벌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가 오래 참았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 그 가운데서 결국은 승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이요. 이 정확한 예가 어디 나와요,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요. 아빠한테 유산을 받아가지고 다 털어먹었다가 아빠의 자비를 깨달아서 내가 평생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은 둘째 아들은요. 아, 뭐라고 해야 될까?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죠? 죄도 화끈하게 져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더 깊은 사랑도 깊이 깨달아서요. 일평생토록 변하지 않는 성품을 갖게 되었어요. 왜요? 아버지의 깊은 사랑을 그가 깨달았거든요. 근데 첫째 아들은 이게 문제죠. 내가 뭘 잘못했는데 쟤한테만. 그리고 첫째 아들은 뭐라고 얘기를 해요? 아빠도 그 첫째 아들한테도 똑같이 기회를 주죠. 뭐라고 해요? 얘야, 너는 늘 내 옆에서 나랑 함께 있지 않니? 내 것이 다 내 것이로되 라고 하면서 얘기하시잖아요. 그렇죠? 이거 다 네 거야 라고 말을 해줘도 그 가운데서 그는요, 아버지를 불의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실 첫째나 둘째나 다 아버지가 불의하다고 생각했던 거죠. 근데 그 가운데 결국 깨닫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죠. 이 땅에서 그 도토리 키재기 같은 인간들은 누구의 죄가 크냐만 얘기할 거예요. 야, 나는 그래도 아빠한테 유산 달라는 말은 못해. 어떻게 인간이 그렇게 뻔뻔해? 라고 우리는 누구의 죄가 더 크냐고 따지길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요, 그 죄벌의 크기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누가 하나님의 큰 사랑을 깨달았느냐라는 것입니다. 참 이게 그래서 오죽하면 인간은 이런 얘기도 잘해요. 하나님이 용서 안 하는 죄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 용서 안 하는 죄들을 우리는 사람들은 다 뭐라고 생각하냐면 흔히 자기가 짓지 않을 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유난히 우리가 동성애에 민감한 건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22절 이제 한번 우리 그냥 그 생각을 해볼게요. 자신의 그 깊은 죄 가운데서 다음 날이면은 멸망할지도 모르겠어요. 밖에서 한번 오늘 이 밤을 이런 밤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바벨론이 하루 종일 화살을 쏴대고 그 가운데서 오늘 하루도 어떻게 넘어갔어요. 그리고 겨우겨우 이제 그 밤이 되어서 이제 쉬는 시간이 되었고 그가 깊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 화살이 하나님의 진노의 화살인 걸 압니다 라고 하면서 그가 자신의 죄악을 막 그 깨닫는 그 눈물의 밤이 있다고 쳐보자고요. 자, 이 사람에게 제일 두려운 건 또 뭐겠어요? 내일 아침이겠죠. 내일 아침에 또다시 그 일이 시작될 텐데, 또다시 시작될 텐데 할 텐데, 이 밤을 지나가면서 그에게 다가오는 새로운 아침이 어떻게 변화되냐면요. 이제 마땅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이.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또 아침에 동이 터오고 그 가운데서 신선한 공기가 공급되어지고 만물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성실하시고 하나님은 인애로우시다라는 것을 그가 만물을 보면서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이다. 크시도이다. 크시도소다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이다 하도다. 모든 만물들을 보니까 그렇거든요. 밤새 잠들어 있었던 풀과 꽃들도 아침에 해가 떠오니까 다시금 그 가운데서 이슬을 맺히고 그 가운데서 하늘을 바라보듯이 내가 저 풀꽃만큼만 살았어도 나았을 텐데 라는 것들을 생각하며 만물에 가득한 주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저 풀꽃들이 아침을 바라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바라야겠구나 라는 것을 그 죄 가운데에서 그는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그럼 그 다음 보겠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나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자, 놀랍죠? 지금 상황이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상황은 안 변했는데 아까는 뭐라고 했었어요? 야, 왜 나한테만 그래? 야, 하나님이 아주 그냥 내 심장을 화살로 여기고 나한테만 쏴대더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 내 심장은 과녁이 아니에요. 왜 여기에다 이렇게까지 고통을 쏴봤습니까? 막 고린도 후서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신다면서요. 난 이거 감당 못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그 고통에만 매몰되어 있던 사람이요. 이젠 그 상황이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원래 맞을 매가 더 무섭지 않아요? 또 아침이 다가올 텐데 또 그 가운데서 진노의 화살이 날아올 텐데 그는요 뭐라고 얘기해요? 이제 그 아침에 아침마다 주의 성실하심이 크고 그 가운데에서 기다리는 자에게나 구하는 영혼에게나 여호와시는 선하시구나 라고 하면서요. 여전히 그 모든 상황이 해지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며 그 가운데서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지금 이 시인에게요, 기다림은요, 가장 고통스러운 거였거든요. 또 내일, 또 내일. 이게 제일 고통스러운 거였는데, 이제 그 내일이 변화되었어요. 어떻게 해요? 내가 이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죠. 큰 죄악을 지은 다음에 얼마나 있어야 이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회복될 수 있을까? 제가 그 주일날 못 오신 분도 계신데 주일날 제가 얘기 드렸었잖아요. 한번 그 대학원 때, 그쵸? 제가 그 이제 페이퍼를 그 남의 걸로 이렇게 내봤다가 이제 교수님한테 된통 혼나고 나서 그 뒤로부터 맨 뒷자리에 앉으면서 제일 먼저 소망했던 게 뭐라고요? 내가 잘못한 거 너무 부끄러워서 맨 뒷자리에 앉아 있는데 이게 얼마나 시간이 들어야 이것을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게 소망이었다고요. 그것처럼 그 가운데 이 기다림에 응당한 대가를 치르면서 지금 시인은 이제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는 것에 도움을 압니다. 그러니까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 것이요, 마치 폭포처럼 그냥 당연한 것처럼 여겼는데 그 밑에 지금 이 화자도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이해되세요? 자, 다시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오래 참으셨죠. 그리고 또 하나님은 지금 사랑으로 우리를 심판하고 계시죠. 근데 그 밑에 받았던 사람은 이게 사랑으로 와닿던 게 아니라 왜 나한테만 그래? 그러다가요. 하나님의 지금 이제 드디어 이 사람도 뭐라고 했어요? 기다림 속에서 평안을 누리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 기다림이 뭔지 아시겠어요? 이 사람도 오래 참고 있잖아요, 이제요.
이 사람도 그 하나님과 유사한 성품을 가지면서요, 하나님의 사랑을 응답하고 있다고요. 하나님, 저는 마땅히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이고 사실 이것도 많이 하나님이 지금 손속을 두고 있다는 거 압니다. 제가 맞아야 되는 거 이거보다 더 큰 거라는 것도 제 죄악도 평생을 깨닫습니다. 주님, 저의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그 자비로우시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성품과 사랑답게 그 사랑에 어울리게 지금 이 화자도 뭐를 하고 있어요? 이 사람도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말이죠. 그래서 사람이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라고 하며 지금 이제 아까 얘기했던 걸 다시 정리해 볼게요. 자, 이 앞에 어제 본문에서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 이 진노의 막대기로 나를 때리고 밟고 과녁이 되었던 이 사람에게 일어난 놀라운 마음의 변화가 환경의 변화에서 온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를 맨날 그렇게 하잖아요. 하나님, 이 환경을 변하게 해달라고요. 이 환경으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해달라고요. 여러분, 이 화자는요, 환경이 바뀌지 않았는데요. 환경이 바뀌지 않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발견되어졌어요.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심판의 상황 가운데에서의 그 은총이 바로 이것이다라는 것을 우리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죄의 밤이기도 하지만 은혜의 밤이기도 한 거겠죠. 그래서 회개라는 게 참 아름다운 거예요. 자, 그 다음 28절. 이제 빨리 끝날게요. 시간 다 됐으니까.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이 될지어다. 티끌에 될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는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그러니까 이 밤에요. 저도 참 이 회개의 밤을 참 사랑하는데요. 이 회개의 밤에 하나님의 은혜가 막 부어지니까요. 자신의 죄들이 기억이 난다고요. 어거스틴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 엄마 그 젖꼭지를 꽉 깨물었던 것까지도 막 기억이 났대요. 그만큼 내가 행했던 모든 그 쪼잔함과 그 간악함과 야비함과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을 그 괴롭게 하였던 것, 내가 그 내 모든 그 죄악들을요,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그 밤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그 입을 땅에다 티끌에다 대고, 심지어 그러니까 자기가 막 자기를 쳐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치욕으로 배를 불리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지금 너무 손속을 두시고 사실은 이 심판이 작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요, 내가 좀 더 징벌을 받아서라도 내가 내 자신에게 좀 더 그 가운데서 심판을 가해서라도 하나님으로부터의 회복을 바라는 존재로 변하게 되어졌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그 사무엘하 16장에도 보면 그런 이야기가 등장을 하죠. 다윗이 범죄하고 나니까 그 뒤로요, 말도 안 되는 그 카드값이 막 날라오잖아요. 죄악의 카드값이요. 내 주변에 막 그 나라가 막 힘들어지고 내 신하들이 막 나를 우습게 보고 그 가운데서 또 내 가장 아픈 카드값이 뭐예요?
음.
아들이 나를 죽이겠다고 달려들어요. 잘생긴 요 녀석이, 그쵸? 압살롬이, 그쵸?
그러니까 진짜 사람이 마음이 마음이 아니에요. 그렇죠? 내 아들이 나를 죽이겠다고 쫓아오니까요. 그리고 그 가운데 그가 막 쫓겨다니는데 그 주변에 또 사람들이 조롱하죠. 야, 막 이렇게 조롱하니까 옆에 있던 그 장군 중에 하나인 아비새였네요. 그 성격 화끈한 애가 그러죠. 저 개를 저거 죽여버릴까요? 할 때 다윗이 뭐라고 하는지 여러분 기억하시죠? 냅둬라. 혹시라도 하나님이 지금 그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사 이것을 조금이라도 선으로 갚아주시면 그게 유익이니까 사람들이 나한테 나쁘게 하게 놔둬라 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여기서 핵심이 뭔지 아시겠어요? 그가 자기 죄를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내가 쓴 그 죄악의 카드값이 얼마나 큰지를 알기 때문에 그거 합당하다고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놀라운 은총이 바로 그 죄악의 밤을 깨닫게 하는 것으로부터 나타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참 좋아하는 제가 성경 전체에서 제일 사랑하는 본문 중에 하나인데 마태복음 5장에 예수님이 아예 대원칙을 설명해 주는 가운데 우리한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설명하시는데 마태복음 5장 39절부터 보면요. 이런 본문들이 등장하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아니? 그 해를 선인과 악인에게 다 비추시는 분이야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서 여기서 그 30절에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라. 이거 기억나는 본문 있죠? 마태복음에서 뭐라고 해요? 왼뺨을 맞았는데 오른뺨을 대어줘라. 이게 예수님이 그 말도 안 되는 말 같은 말 막 하시잖아요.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말이 말도 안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늘 그러시고 계시다는 거죠. 악인한테도 또 내가 해를 준다. 니들이 내 오른뺨을 어제도 후려쳤지, 내 인애를 어제도 또 너희들이 내팽개쳤지, 내가 또 왼뺨을 준다라고 하며 하나님은 원래 늘 그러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가운데 제일 밑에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그 악인에게도 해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같이 너희도 하나님의 온전하심 같이 온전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 한 얘기가 왼뺨을 맞았을 때 오른뺨도 대어주라는 것이었어요. 누가 오리를 가달라고 하면 내 죄는 오리가 아니라 십리까지도 가져야 되는 죄였지 라고 하며 능히 누군가에게 인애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삶을 통해서 야, 왜 이렇게 해줘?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이게 하나님이랑 우린 좀 다른 거죠. 하나님은 사랑으로 베푸시는 거지만 우리는 죄악을 깨달아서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약간 계산적인 거잖아요. 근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과 같아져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말이 어렵다고 할 것 같아요. <laughs> 빨리 넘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 31절. 이는, 자, 이제 여기가 중요해요. 다 중요하대. 자, 여기 볼게요. 자, 이 앞에서, 그쵸, 시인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내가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아도 싸다는 것을 알고, 그리고 그게 사실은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워지는 것이 훨씬 유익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그러니까 왼뺨을 맞았으면 오른뺨도 돌려대고 그 가운데서 막 이렇게 땅에다가 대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 31절이 중요한데 31절 뭐라고 해요? 이는이라고 돼 있는데 이런 단어가 정말 중요하다 그랬죠. 이거 이는이 아니고 왜냐하면으로 바꾸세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하라는 이유가 있어요. 야, 왼뺨을 맞았을 때 왜 오른뺨을 대야 되는지 이것을 이렇게 설명해요. 왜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냐면 우리가 그 치욕을 기꺼이 맞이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아니? 첫 번째, 그것을 통해서 주께서 영원한토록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야 라는 것이에요.
내가 치욕스러운 거지 하나님한테 버림받는 게 그거 아니지 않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보다 훨씬 괜찮은 거야. 그거 괜찮은 거야. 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실 것이기 때문이야. 자, 너 지금 내일 또 아침에 화살이 날라오고 북소리가 나면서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서 그 고통이 아침에 시작되더라서 근심이 있겠지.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일시적으로는 비록 근심하게 하시지만 그 크신 인자하심에 따라서 우리를 지금 그 마치 엄마가 자궁 속에 자녀를 품고 있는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긍휼히 여기실 거야 라는 하나님의 성품 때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시는 것은 지금 너를 그렇게 근심해 두시는 것이, 그리고 가장 세 번째 이게 소망인데 뭐라고요?
음,
그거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다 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괜찮다는 거예요. 왜 괜찮다는 거예요? 그거 계속되지 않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너를 더 긍휼히 여길 거고 그거 하나님 본심 아니니까 좀 비천에 처해도 괜찮아 라는 거죠.
음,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지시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세요. 그리스도를 사랑하시지만 그 가운데서 그를 비천하게도 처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죠. 비천에도 처하고 풍부에도 처할 줄 알아야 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그런 말을 하죠. 자, 그 다음 30분이네요. 마칩시다. 자, 그래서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시로다. 지금 이 사람은요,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조금 더 이제 시야가 넓어져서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향해서 좋지 않게 보시는 것들이 어떠한 것인지가 막 보이기 시작을 해요.
음,
아, 이거 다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시는 것들이었구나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넓어진 시각 가운데에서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 수 있으랴. 앞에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어떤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면 그 뒤에는 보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노래하며 찬양합니다. 자, 그래, 봐. 이게 지금 내 마음에 생긴 이 변화 봐라. 이게 주의 명령이 아니시면 누가 이런 일을 할 수 있겠느냐. 그 다음 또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냐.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로구나. 마지막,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말씀을 맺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선한 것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저런 것을 만들었냐라고 얘기하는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니라 인간들의 죄 때문에 발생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죄악을 청소하시고 치유하시고 씻으시며 인간은 끊임없이 죄악 가운데서 어느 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사람들이 변화되어져서 하나님과 같은 성품을 살고 살아나가는데 그것이 바로 성도이고 교회입니다.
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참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죄가 작아, 나 정도면 괜찮지라고 여기며 하나님의 깊은 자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밤에, 그 하나님의 그 심판의 밤을 통해서 내 죄악의 깊은 깨달음을 내 죄악의 깊고 큼을 깨닫고 하나님의 크신 자비하심을 깨달아서 그 가운데 더 이상 이제는 하나님 이 환경을 바뀌어주세요 라고 안 되는 대화를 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 너머에 믿음의 눈을 통해서 아, 이 환경을 통해서 나를 넘어지게 하시는 것은 지금 나를 겸손하라고 하시는 것이구나. 나를 엎어지게 하시는 것은 내가 하도 기도하지 않으니까 기도할 수 있는 자리 가운데서 우리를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달아서 우리가 맡은 바 자리에서 <clears throat> 한 구석이라도 그 자리를 빛을 밝히는 삶을 살아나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내 현실보다 불만족하고 내가 생각을 좀 저에게 환경을 이 환경에 있는 것을 하나님 말씀에 환경을 보다 이제 않도록 내 환경을 찾는 라는 것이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사람들이 조롱하고 그 가운데서 내 삶이 억울하고 답답하고 힘들 때에 이 환경을 변화시켜달라고, 왜 나만 이런 환경 가운데서 살아야 하냐고 원망하던 삶에서 벗어나 그 너머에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도로를 보면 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집에서 먹던 쓰레기들을 아무 생각 없이 내어버리지만 밤새 우리가 잠든 시간 가운데 사람들의 누군가의 수고로 인해서 길은 다시 깨끗해져 있고 그 가운데서 또 다른 하루를 우리는 당연한 듯 맞이합니다. 우리의 영혼에 일어나는 일이 늘 그와 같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회개할 줄도 모르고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도 용서를 구할 줄 모르는 죄인들이오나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 끊임없이 끊임없이 생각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이제는 그 죄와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달아 내 평생의 죄악이 내가 받은 고난보다 훨씬 내 죄가 더 큼을 깨닫게 하여 주시사 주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긍휼하시고 자비하시며 오래 참으시는 사랑을 따라 주님, 우리가 기다리는 것도 기뻐할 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성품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새겨지는 것을 더욱 귀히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복음의 비밀이 저들의 신비 가운데 새겨지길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네.
아멘.
네.